안녕하세요. 나를바꾸는운동 렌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영상은 어깨 운동에 대해서 제가 2월 19일 날 했던 운동들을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깨 운동을 하기 전에 이제 오버헤드 포지션이 많기 때문에 이제 하부 승모근이랑 회전근개 이런 부분들을 준비를 잘하기 위해서 근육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흉추도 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고관절 스쿼트도 하는데요. 스쿼트로 꼭 안 해도 되고 약간 숙이면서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TRX를 이용해서 진행을 했고, 자, 그 다음에 준비 운동은 이제 클럽벨이라는 도구인데, 이 클럽벨 도구를 통해서 이제 헤드 캐스트라는 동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Half kneeling position, tall kneeling position 이렇게 두 가지로 진행하고 있고요. 어깨 관절에 상당히 좋은 동작입니다. 그래서 팔이 뒤로 넘어갈 때 흉추의 신전 유도하면서 코어도 활성화시켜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견갑골의 움직임도 많이 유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럽벨을 이용한 밀이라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 동작은 좀 초보자분들은 좀 어렵고요. 좀 약간 어깨에 상당히 많이 도움되는 동작이긴 한데 한번 괜찮으시다면 배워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깨가 자유도가 큽니다. 즉 관절 가동 범위가 크단 얘기죠. 그래서 견갑골과 그 다음에 이 상완 뼈에 서로 연결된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어깨 관절은 한 거의 180도 정도를 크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 운동을 하시기 전에 이제 어깨 삼각근만 집중해서 하는 운동이 아니라 이제 어깨가 전체적으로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하는 동작으로 이런 클럽벨을 이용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클럽벨을 이용해서 밀 동작을 이제 100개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스윙 동작, 그래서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동작을 진행했습니다. 요것도 조절 능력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 50개에서 100개 정도 하면은 전완근이 상당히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요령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다양한 운동 스킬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들도 한번 그냥 보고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가까운 전문가 분들에게 배우시면 운동에 또 새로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빠른 속도로 진행을 했고요. 지금 영상은 약간 빨리 감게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클럽벨을 이용한 운동을 진행하고 오버헤드 프레스를 진행했습니다. 앉아서 진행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서서 진행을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하체의 힘을 이용해서 만세를 하기까지 힘을 전달시키고자 서서 많이 하고요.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그냥 근력 운동이지만 뭐 어깨 운동이겠죠. 대부분 아는 사람들이 어깨 운동이지만 하체에서 상체까지 전달되는 힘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서 진행을 합니다. 서서 하게 되면 이제 뭐 허리가 제쳐지거나 뭐 이런 보상작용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허리가 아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하체 그리고 엉덩이, 그다음에 코어, 흉추의 Mobility, 뭐 견갑대의 안정성, 그 다음에 삼각근 근육 사용, 이런 여러 가지의 기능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되게 간단한 그냥 어깨 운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많은 coordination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한 이런 근력 운동이라도 중량을 하다 보면은 이제 내 척추와 뭐 하체가 막 흔들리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컨트롤하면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숄더 프레스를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앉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하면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하시겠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허리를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흉추의 가동성이 조금 펴지지 않는다면 어깨 운동을 할 때 덤벨과 팔꿈치의 일직선상이 되지 않아서 좀 부담이 되실 수 있으니까 항상 이 오버헤드 포지션을 할 때는 좀 뭐라고 해야 되죠? 뭐 지도자나 아니면 파트너, 운동 파트너에게 약간 옆모습을 봐달라고 하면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덤벨 숄더 프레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카이저 인피니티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진행을 했는데, 이제 카이저 인피니티 장비의 장점은 저항이 일정하게 계속 각도가 바뀌어도 저항이 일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카이저 인피니티를 통해서 이렇게 지속적인 저항을 통해서 레터럴 레이즈 동작을 했고, 그 다음에 뭐 bent over 자세에서 이제 후면 삼각근도 운동을 좀 했습니다.
뭐 이렇게 허리를 너무 이렇게 말리지 않게 하시고요. 영상에는 그냥 뭐 제가 편하게 한 거니까 자세는 척추를 정렬을 잘 맞춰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케이블을 이용해서 후면 삼각근 그리고 약간의 회전근개까지 사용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뭐 다양하게 운동은 뭐 한 가지만 하는 것보다 다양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순발력 운동도 하고 민첩성 운동도 하고 다양하게. 마지막으로 이제 런지 포지션 또는 하프 스텝 자세에서 이렇게 하부 승모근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한번 운동을 리뷰를 해봤고요. 저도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나를 바꾸는 운동 레인이었습니다.